할렐루야. 오늘 전해드릴 말씀은 누가복음 9장 1절 2절 말씀입니다. 신유은사에 대해서 예수께서 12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말씀. 하나님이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많은 질병 때문에 고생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건강하게 잘 살까 이렇게 생각하지만 이제 우리가 그 질병으로 인해서 원치 않는 질병으로 인해서 많은 고난을 당하고 정말 많이 아파 본 사람은 그 고통으로 인해서 괴로움을 너무 많이 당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앙적으로 볼 때는 이제 질병이 올 때 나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이 깨우치게 하기 위해서 성경에 보면은 아픈 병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이제 생로병사로 돼서 늙어서 그 수완을 다해서 아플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또 성경에 보면 지금 말씀 본문처럼 12제자에게 예수께서 직접 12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그래서 고린도전서 12장에 보면 병 고치는 은사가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도 사역하실 때 하나님 예수님이 이제 병 고치는 힐링, 병을 고치는 은사를 많이 그 은혜를 하셨습니다. 사역을. 그 다음에 예수님은 또 복음 가르치는 사역도 하셨습니다. 전파하는 사역도 하시고 그 다음에 가르치는 사역도 하셨습니다. 그런데 병 고치는 걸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도 살리셨습니다. 근데 그 제자들 베드로도 또한 많은 사람들을 고치는 은혜를 했고 사도 바울도 또 이렇게 사람을 살리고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12제자를 불러 지금 12제자에게 모든 귀신을 제어하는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때로는 귀신들이 역사가 있어가지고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해봤는데 아무 이상이 없다 그러는 사람들도 있고, 때로는 이제 영적으로 이렇게 그 더러운 귀신들이 사람 속에 들어가서 병을 일으키는 것도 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신유은사 같은 경우에는 기도를 많이 하고 하나님 앞에 가면 이제 성령과 마귀, 사탄, 더러운 귀신들이 역사를 알게 하시기 때문에 이제 그를 물리쳐가지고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더러운 귀신들아 나가라, 이렇게 명령할 때 사도 바울도 그렇게 명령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보혈로 하나님의 그 권세로 병을 고칠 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 하나님이 누구에게나 다 주시는 것은 아니고 이제 특별히 그 신유 은사를 주시는 사람들이 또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가 기도할 때 능력이 많아가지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치유가 됩니다. 그러면 우리도 어떤 때는 잘 알지 못하지만 기도할 때 하나님의 권세로 그 병이 치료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지금 말씀했습니다. 모든 귀신을 제어하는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이것은 무슨 말씀이냐면 성부와 성자 성령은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군대로 예를 들어서 할 때 일반 병사가 계급이 셉니까? 아니면은 장군급이 별자리가 계급이 세겠습니까? 당연히 별자리가 계급이 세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그 사람 명령할 때 그 명령권이 있지 않습니까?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 예수님이 명령하실 때 예수님이 권세가 있습니다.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여, 이 귀신을 제어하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권세가 있기 때문에 병을 고치는 능력과 하나님의 권위를 주셨다고 했습니다. 권위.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실 때에 우리에게도 오늘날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더러운 귀신을 내어쫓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그래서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고 기도한 즉 더러운 귀신들이 나가며 치료되는 역사가 있습니다. 그런 더러운 것들, 악한 것들, 우리가 위생적으로 볼 때도 더러우면 어떻겠습니까? 바이러스나 병균이 침입할 수 있습니다. 우리 영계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영계는 성령의 거룩함, 하나님은 성결의 영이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들은 우리가 거룩한 영이고 진리의 영이고 성결의 영이고, 이런 성결의 영이 있는데 하나님은 빛이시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어둠과 더러움과 악함과 그 추악함이 있을 때 그것을 빛 가운데서는 보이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할 때 영감을 주십니다. 또 때로는 기도를 할 때 물리치는 능력을 주십니다. 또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깊은 기도를 할 때 하나님이 그것을 알게 해주시는 그 지혜가 있습니다. 예언의 은사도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2장 보면은 예언의 은사, 지식의 은사, 하나님이 갖가지 은사를 주시는데 9가지 은사를 주시지 않았습니까? 지식의 은사, 지혜의 은사, 말씀 능력의 은사, 능력 행하는 은사, 방언의 은사, 신유의 은사, 병 고치는 은사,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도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과 교통하고 성경을 보고 이 영계에 깊이 들어가고 말씀을 볼 때 성령 충만할 때 병 고치는 은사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누구에게나 다 나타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치료하시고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는 이 치유의 능력을 주십니다. 지금도 그래서 어제 그제도 우리 권사님이 목사님, 나는 이렇게 위가 아프고 이렇게 이래요. 그래서 소화도 잘 안 되고 힘듭니다. 그런데 기도를 할 때, 아, 권사님 너무 과로하셨습니다. 또 때로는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절제를 하고 또 사역을 할 때도 너무 과로하고 힘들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대해야 되겠습니까? 쉬고. 그래서 지금 병 고치는 은사는 세 가지로 볼 때 생로병사, 늙어서 자연적으로 오는 병도 있겠지만은 우리가 하나님 잘못해서 깨우치게 하실 때도 또 질병을 통해서 마음이 겸손해지고 낮아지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갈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더러운 귀신들이 이렇게 병을 줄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쨌거나 아플 때에 성경을 보고 이 은사도 중요하지만 성경 말씀을 보고 성령이 충만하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가고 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치유하시는 은사, 치유하시는 병을 고치시는 이것이 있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께 병들었을 때에도 간절히 기도하는 기도의 능력을 더 받는 우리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